알곡, 쭉정이, 가라지. 근데 가라지는 누가 심었냐면요, 이 마귀가 심어놓은 거예요. 요거는 신천지가 잘하더라고, 신천지가. 내가 신천지 이만희 그 강의라든가 신천지 강사들 강의하는 거 보니까 아주 요거 잘하더라고요. 근데 알곡, 쭉정이, 가라지. 가라지는 마귀가 심어놓은 거고, 이 알곡과 쭉정이는 예수님이 말씀으로 뿌려놨죠. 뿌려놨는데 알곡이 돼야 이제 주님 오실 때 예수님을 맞이하는 거거든요. 쭉정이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에 던져버린다. 이거. 아이고, 이게 무슨 세례 요한이 오셔가지고 그에게 사역을 했잖아요. 근데 이게 세례 요한의 사역이에요, 제가. 그 세례 요한의 사역이 그거를 말라기서에 보면 엘리야가 온다 그랬거든요. 400년 후에 세례 요한이 왔어요. 세례 요한이 왔는데 세례 요한이 외침이 그거예요, 그냥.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불에 다 찍어서 던져버릴 것이다. 그 내 뒤에 오시는 이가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. 그러죠? 그 다음에 그는 도끼를 가지고 오실 것이고 열매 맺지 않은 나무마다 다 찍어서 불에 던져올 것이고, 그리고 그는 도리채를 갖고 와가.